서울시가 그동안 재개발과 재건축의 사업성을 떨어뜨렸던 규제 중 하나인 이 종 칠 층 규제를 풀기로 했습니다.
또한 상업 준주거지역의 주택공급 확대를 위해 비주거시설 비율도 낮췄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이 종 칠 층 규제는 저층 주거지 주거환경 보호와 난개발 방지를 위해 칠 층 이하로 층수를 관리하는 제도입니다. 서울시 전체 면적의 약 십사 퍼센트, 주거지역 면적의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하지만 이 종 일반 주거지보다 낮은 용적률과 층수 제한으로 제도 개선 요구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. 서울시가 도시계획 규제를 완화한 서울특별시 지구단위계획 수립 기준을 시행했습니다. 이를 통해 이 종 칠 층 규제가 적용된 지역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추진하거나 지구단위계획을 수립해 공동주택을 건립할 경우 최고 이십오 층까지 건축이 가능해졌습니다. 용적률도 백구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올라갑니다. 또한 상업 준주거 지역에서도 주택 공급을 확대할 수 있도록 상가 등 비주거시설 비율도 기존 십 퍼센트 이상에서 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. 상가 수요는 줄고 주택 공급난은 심해지는 여건을 반영했다는 겁니다. 비주거 비율 완화는 일단 공공재개발과 공공재건축에 삼 년간 한시적으로 우선 적용됩니다. 이번 이 종 칠 층 제한 규제 완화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난 오월 발표한 재개발 육 대 규제 완화 방안의 마지막 제도 개선입니다. 서울시는 일률적으로 적용됐던 규제들을 완화해 민간 참여와 주택시장 안정화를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용입니다.